욕하면 안 되는 겁니다. 듣는 사람의 생각이에요. 근데 욕을 안 하면 입이 근질근질 거린다 이런 분들 있어요. 분명 있습니다. 실제로 실험 결과도 있어요. 욕을 안 한 결정체는 이렇게 깔끔해요. 이렇게 깔끔한데 제가 여기에다가 야이 삐 야이 삐 이렇게 하면은 요 결정체가 이렇게 나쁘게 변할 수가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제가 욕을 순화해서 쓰는 겁니다. 빨 사랑스럽네. 찐 귀엽네. 끄지야 뿌잉뿌잉 깠네. 멋진 놈. 이것은 이렇게 딱 제가 정해드렸어요. 선배님들 후배님들 물건 뺏으면 안 돼요. 옷, 신발, 화장품, 렌즈, 심지어 엄마가 사준 나이키 패딩, 노스페이스 패딩까지 아주 난리가 아니에요. 그리고 심지어 집을 뺏어가는 선배님들도 있어요. 미친 짓이에요. 네 집 가서 노세요. 친언니와 양언니의 다른 점을 알려드릴게요. 양언니는 내 고민이 생겼을 때 잘 들어줘요. 근데 양언니는 내 고민은 전교생의 고민거리예요. 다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친언니는 내 생일날 원하는 걸 사줘요. 근데 양언니는 지 생일만 생일인 줄 알아요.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친언니는 거짓말인 줄 알아요. 근데 양언니는 그 남자친구도 지 남자친구인 줄 알아요. 양언니 그거 진짜 언니 아니에요. 양자매도 나쁜 거예요. 여학생들 치마 그리고 남학생들 바지폭 장난 아니에요. 여학생들 남학생들 아이돌 따라하지 마세요. 입는 사람 보는 사람 양쪽 다 민망해요. 아이돌은 연예인일 뿐이에요. 근데 니들은 학교 댕기는 학생이에요. 따라하지 마세요.
제가 딱 정해드립니다. 여학생은 무릎이 5cm 그 이상 못 줄어요. 남학생은 최대 6통. 세탁소 아줌마들 잘 들으세요. 여학생은 무릎이 5cm, 남학생은 최대 6통. 딱 정한 겁니다.
그리고 요즘 학교에서는 남학생 여학생들이 동성 친구가 돼가고 있어요. 점점 무뎌지고 있습니다. 교실에서 옷을 훌라덩 훌렁증 그거 아니에요. 여학생들 남자 속옷 트렁크가 반바지라고 우기는데 그거 속옷이에요. 밖에 입고 못 돌아댕겨요. 담임 선생님, 학교 관계자분들 이 봉과 천만 있으면 각방에 센스있게 피팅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성폭행, 성희롱 다 학교폭력에 해당되는 거예요. 학교폭력은 쇠고랑 차요. 당연히 경찰 출동합니다. 우리 모두 학교폭력 없는 학교를 만들어서 경찰서에서 뵙는 일이 없도록 해요. 약속한 겁니다.